안녕하세요. 오늘 오다신 본문은 민수기 삼십사 장에서부터 삼십육 장까지 말씀입니다. 주요 구절로는 삼십오 장 삼십사 절을 정해 보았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오늘 읽으실 민수기 삼십사 장부터 삼십육 장은 민수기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본문은 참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째, 창세기 아브라함 언약으로부터 시작되는 씨의 약속과 준비 과정이 끝나고 드디어 하나님 나라 백성이 완성되었다는 것, 그것을 보여주고 있고, 두 번째는 그 씨가 하나님 주신 땅, 즉 앞으로 있을 신명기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의 약속을 이미 구체적으로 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씨의 문제가 끝나고 땅의 문제로 나아가는 연결, 연결고리 역할을 본문이 하고 있습니다. 어제 읽으셨겠지만 삼십삼 장 오십 절부터 다시 한번 읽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십삼 장 후반절에 나오는 내용은 가나안 땅에 있던 원주민들을 다 쫓아내라. 삼십사 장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의 분배와 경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연결하면 가나안 원주민들은 우상 숭배의 문제로 하나님께 심판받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면서 동시에 순종의 대가로 또 약속의 성취로 땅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삼십오 장은 하나님의 선택한 지파 레위 지파의 도시를 말씀함과 동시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도망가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도피성이라는 독특한 제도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삼십육 장은 아들이 없는 가문의 재산 손실이 없도록 법적으로 조치하고 있는 것으로 민수기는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영적 의미가 있습니다. 삼십사 장부터 삼십육 장은 첫째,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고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신다는 그 약속과 성취 프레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신, 상기시켜주는 중요한 영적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 삶과 축복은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 그 효력이 계속 유지된다, 그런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는 사회적으로 평등성의 원칙을 가지고 그것을 실현하는 공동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수기에서 일차적으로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은 하나님 나라의 씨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거룩함으로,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용서와 평등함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짝 떨어져서 보면 이보다 더 심플한 삶이 없습니다. 무엇을 추구하며 살 것인가? 하루에도 수많은 복잡한 생각이 드는 날마다 분주하고 분주한 하루하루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사랑, 형제 사랑이라는 아주 단순하고 명쾌한 원칙을 우리에게 주시며 하나님 사랑하고 형제 사랑하며 살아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자꾸 자기 자신을 의지하라고 하고 성경은 자꾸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합니다. 민수기를 다 읽으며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당장 뭔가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약속 믿고 약속의 신실하심 따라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신실하시다는 믿음 가지고 우리 모두 묻고 더블로 한번 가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건투를 빕니다.